자, 필요조건, 충분조건, 필요충분조건을 배울 건데, 이게 어떻게 보면 명제의 어, 하이라이트, 클라이막스, 꽃입니다. 꽃. 어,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 또 이게 다양, 여기서 이제 다양한 문제 유형들이 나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필요조건과 충분조건을 판단하는 방법을 정확히 익혀서 어, 요걸 한번 우리가 정복해 봅시다. 우리가 이제 이것도 이제 어, 조건을 이루는 명제. 우리가 보통 명제는 P와 Q 이렇게 가정, 결론 조건, 그러니까 조건 두 개로 이루어져 있죠. 그렇죠? 근데 이 조건 두 개에는 어떤 뭐 필요 조건과 충분 조건이 결정되게 돼 있어. 그러니까 뭐, 뭐가 반드시 필요한 조건이면 얘가 얘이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조건이면 필요 조건, 뭐 얘가 성립하기 충분한 조건이면 뭐 충분 조건, 뭐 이렇게 뭐 판단하는데, 그거는 헷갈려서 모르겠어, 선생님은. 아, 뭐 선생님이 모른다고 하냐고? 어, 이거는 국어 선생님한테 여쭤보고, 우리 이제 우리가 이제 수학에서 필요 조건과 충분 조건은 우리가 이제 판단하는 방법이 있거든. 어, 그건 어떻게 판단하냐? 우선 필요 조건, 충분 조건은 첫 번째 우리가 요 화살표 방향을 결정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화살표 방향을 결정. 음, 요 화살표 방향을 결정한다는 거의 의미는 무슨 말이냐면, 결국은 참 거짓을 판단하라는 얘기야. 참 거짓을 판단하라는 얘기. 화살표 방향을 결정해야 되는데, 그놈은 곧 뭐다? 참 거짓, 명제의 참 거짓을 판단하라는 그 얘기야. 자, 봅시다. 이런 조건이 두 개가 있는데, 만약 P면 Q이다. 요걸 가정 조건으로 했을 때 요 놈이 만약에 참이 됐어. 요게 참이면 이렇게 줄이 두 개가 그어지는 거거든. 요렇게 화살표가 결정된다면 얘는 이제 P면 Q이다로 가는 게 결정된 거야. 요 놈이 만약 참이라면, 자, 요렇게 화살표가 결정되면 요 놈은 무슨 조건이냐면 화살표 줬다, 뭔가를 Q한테 줬다라는 얘기는 얘 입장에서는 뭐란 얘기야? 뭔가 충분하다는 얘기지. 충분. 그쵸? 그러니까 P는 무슨 조건? 충분 조건이라는 거야. 뭔가 나는 충분하고 넘쳐나니까 얘한테 준 걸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요 놈을 우리가 무슨 조건? 충분 조건. 아시겠죠? 그러면 요 놈은 이제 무슨 조건이냐? 요 놈은 뭔가 화살표를 받았지. 받았다는 거는 뭔가 필요해. 그러니까 요 놈을 무슨 조건? 요 놈을 우리가 필요 조건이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뭐 약간 좀 뭐 알듯 말듯 하지. 선생님 예를 들어볼게. 음. 자, 요런 조건이 여기 있어. 음.
어, 뭘 해볼까? 어, 엑스 일이랑 엑스제곱은 요 두 조건이 있습니다. 그러면 요 놈은 이게 주인공으로 할게. x는 일은 x제곱이 일이기 위한 무슨 조건이니? 그랬으니까 주인공 얘지. 얘가 무슨 조건이냐? 그럼 얘를 기준으로 화살표를 받냐 화살표를 주냐 그걸 판단하면 돼. 화살표를 방향 결정하려면 뭘 판단해야 된다? 참거짓을 판단한다. 자, 요 놈은 참입니까? x가 일이면 x제곱은 일이다? 참이지. 요거 우리가 참이야. 이거 참입니다. 자, x제곱이 일이면 x는 일인가? 요 놈은 어때? 요건 참인가? 거짓이지. 누구 때문에? 마이너스 일 때문에 거짓이야. 마이너스 일, x제곱이 일이라고 해서 x가 반드시 일인 건 아니지. 요 놈은 x. 결론은 이건 화살표 어떻게 결정됐어? 요렇게 결정됐어. 왜? 이쪽 방향만 참이기 때문에 요렇게 결정됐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얘는 무슨 조건이 되지? 화살표를 줬으니까 충분 조건이 됩니다. 충분 조건. 아시겠죠? 그럼 얘는 뭐가 되겠어? 이 상황에서 얘는 이거에 의한 무슨 조건? 얘는 이젠 필요 조건이 되겠지. 자, 됐습니다. 저 요거 한번 볼게. 요 놈과 자, 여기 있어. 조건 두 개가 있네. 자, 얘와 얘는 자, 요쪽으로 가는 건 어때? x가 이보다 크면 x는 사와 오 사이다? 아니지. x가 이보다 크다고 해서 다 x가 사와 오 사이는 아니야. 요거는 거짓입니다. 이 포함되지 않아. 자, x가 사와 오 사이면 x는 이보다 크다. 이쪽은 어때? 이쪽은 맞습니다. 사와 오 사이가 x가 이보다 큰 거 여기 어때? 포함되니까 우리 진리집합에 포함, 포함되니까 요게 요쪽으로 화살표가 결정되니까 이쪽이 맞으니까, 그쵸? 요렇게 화살표가 결정됐으니까 얘는 무슨 조건? 화살표를 받았으니까 뭔가 필요해, 필요 조건. 얘는 화살표를 줬으니까 무슨 조건? 충분 조건. 맞습니까? 아우, 너무 유치해. 별로 어렵지 않아. 결국 뭐냐? 참거짓을 판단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요 놈이 있고, 자, 요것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는 건 어떻지? x랑 y가 같으면 x, 이거는 당연히 참이지. 두 개가 같으면 얘는 영이니까. 자, 요건 어때? 잘 생각해 봅니다. x 빼기 y의 제곱이 영이야. 어떤 것을 제곱해서 영이 되려면 요 놈이 뭐가 돼야 돼? 요 놈이 영이 돼야지. 제곱해서 영 되는 건 영밖에 없어. 요 놈이 영이라는 얘기는 x랑 y가 같다는 얘기. 얘도 참이야. 아시겠죠? 지금 얘는 주기도 하고 받기도 했지. 그런 걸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합니다. 필요 충분 조건. 아시겠죠? 그럼 얘도 뭐야? 얘도 똑같이 필요 충분 조건이 되겠지. 됐습니까? 어, 결론은 뭐냐? 필요 조건이냐 충분 조건을 결, 결, 결정하기 위해서는 화살표 방향을 결정해야 되고, 화살표 방향을 결정하기 위해서는 참과 거짓을 판단합니다. 참거짓.
참거짓은 어떻게 판단하냐 그러면 우리가 첫 번째 참거짓 판단하는 방법이 있었지. 뭐의 포함관계? 진리집합의 포함관계. 진리집합이 포함되냐 또는 포함되지 않느냐. 포함되면 참, 포함되지 않으면 거짓. 요걸로 판단하고, 두 번째는 뭐냐? 이건 어쩔 수 없어. 우리가 그냥 순수한 이게 논리 관계를 따져서 판단할 수밖에 없어. 논리 관계를 판, 판단한다. 반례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느냐, 반례가 있느냐, 또는 반례가 없느냐. 아시겠죠? 요거로 우리가 판단할 수 있어요. 이건 굉장히 어렵지. 이게 필요 충분 조건이 어려운 이유가 우리가 참거짓에서 판단해야 되는데 그건 순수한 우리의 수학적 실력과 내공으로 판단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거야. 아시겠죠? 자, 이제 됐습니다. 지금 좀 문제를 몇 개 한번 볼게. 자, 이게 좀 대표 유형인데 요, 요, 요 문제 한번 볼게요. x가 일과 오 사이인데 x는 일, 어, x는 일 이상, 오 이하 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 항상 주어를 잘 찾아야 돼. 필요 조건이 이것이고 그랬어. 그럼 잘 봐봐. 요 놈이 있고 요 놈이 있지. 자, 누가 필요 조건이지? 주어를 잘 찾아야 돼. 이렇게 지금 막, 막 앞뒤로 바뀌었다고 헷갈리면 절대 안 됩니다. 필요, 이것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 얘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얘와 얘의 관계에서 얘가 뭐라고? 필요 조건이 얘니까 얘가 필요 조건. 필요 조건이면 화살표를 받아야 돼. 요게 참이란 얘기야. 곧 얘가 요놈이 여기에 어떻게 돼야 되지? 어떻게 돼야 됩니까? 포함돼야 됩니다. 맞죠? 어, 이게 지금 첫 번째 조건이고, 자, 이제 두 번째 조건은 충분 조건이 얘라고 그랬어. 이것이기 위한, 항상 요놈이 이제 대상이 되는 거야. 그러면 요놈이랑 요놈에서 얘가 충분 조건이 얘라고 했어. 얘가 충분 조건, 얘가 충분 조건이면 화살표를 줘야 되지. 맞죠? 그 얘기는 얘가 여기 어떻게 돼야 돼? 이렇게 포함돼야 돼. 맞습니까? 어, 자, 그러면 요건 우리가 수직선으로 나타내 보는 거야. 자, 볼게. 일. 여기 뭐야? 오. 요 놈이 여기에 포함돼야 돼. 그럼 여기는 육이고, 자, 포함돼야 되려면 A는 일보다 밑에 있어야지. 여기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제 얘가 여기에 포함되잖아. 맞죠? 요런 조건을 만족하려면 A는 일보다 어때야지? 작아야지. 또 어때도 됩니까? 같아도 됩니다. 같아도. 왜? 둘 다 채워져 있으니까. 맞죠? 자, 요 놈은 얘가 포함돼야 돼.
자, 여기 일이 있고 오가 있습니다. 이게 항상 수직선으로 나타냅니다. 수직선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눈으로 하면 헷갈려. 자, 요 놈이 포함돼야 돼. 얘가 여기에 포함돼야 되니까 요 값은 뭐가 돼야 됩니까? B. 맞죠? 따라서 B는 일보다는 어때? 커야 되고 둘 다 채워져 있으니까 같아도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A의 최대값은 일, B의 최소값은 일. 이렇게 되네. 둘 다 일, 일 되겠네. 아시겠습니까? 자, 이제 또 마지막. 자, 요런 문제 또 볼게. 자, 요것도 굉장히 자주 나오는 패턴이야. 요게 이제 필요 충분 조건과 이제 삼 단 논법인데 문제 자 볼게. 내 조건 피큐알에스가 R, 피큐알에스에 대해서 자, S가 R이기 위한 충분 조건, S가 R이기 위한 충분 조건 우리 만들, 만듭니다. S가 R이기 위한 무슨 조건? 충분 조건. 누가? S가 충분 조건이야. S와 R의 관계에서는 S가 무슨 조건? 충분이면 화살표는 요렇게. 맞습니까? 자, not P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 자, not P랑 Q가 있는데 얘는 무슨 조건? 필요 조건. 얘가 필요 조건이면 화살표 받아야 돼. 맞죠? Not S가 Q이기 위한 무슨 조건? 충분 조건. 자, not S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 충분 조건. Not S가 충분이면 화살표를 줘야지. 문제 조건으로부터 요놈, 요놈, 요놈 이게 세 개를 얻었습니다. 얘 세 개로부터 우리가 결론을 내야 돼. 자, 연결고리를 찾습니다. 연결고리. 자, 보, 볼게. 자, 쭈쭈, 요 Q가 있네. Q. Q, Q 보여? Q, Q가 보이지? 얘는 Q가 not S로부터 화살을 받고 Q는 누구한테 또 화살표를 가? P, not P한테 P를 주네. 요걸 하나로 묶어볼게. Not S가 누구한테? 자, Q한테 화살표를 줬고, 자, Q는 또 누구한테 화살표를 줬어? Not P한테 화살표를 줬네. 요렇게 됩니다. 요 두 개를 묶어서 이렇게 만들었어. 됐지? 자, 요렇게 에스알 있어. 에스알, 에스알. 여기 뭐가 브릿지가 뭐, 연결고리가 뭐야? S랑 여기 not S가 보이네. 그치? 어, 그럼 S랑 not S는 연결할 수 없으니까 요 놈의 대우를 봅니다. 대우. 요 놈의 대우는 뭐지? 바뀌니까 not R은 뭐 되지? Not S. 이렇게 되겠지. 맞죠? 어. Not S 뒤에 누가 따라옵니까? 누가 총을 쏘지? 누가 화살표를 던지지? Not R. 맞지? 어. 피큐알에스는 이런 관계로.
맞지? 자, 요 놈으로부터 이제 얘를 판단하는 거야. 기역 볼게. P는 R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피알. 자, 여기서 피알은 무슨 관계? 피알 빼볼까? 피알은 not R이면, 자, 삼 단 논법 쭉쭉쭉. 결국 not R이면 뭐가 되지? not P네. 맞지? 요게 지금 참인 거야. 그럼 요 놈의 대우를 생각해볼까? 대우는 P면 R. 이렇게 되네. 자, 그럼 P는 R이기 위한 충분 조건 어때? 맞네요. 맞습니다. 기역은 맞습니다. 아시겠죠? 자, R, R은 필요조건 알에스이기 위한 알에스만 때문에 알에스, 어, 알에스 여기 있네. 요 놈이네. 그렇죠? 여기는 not R은 뭐가 돼? not S. 그렇죠? 어, 요 놈도 대우를 볼까? 대우를 보면 S는 뭐가 되지? R 되네. 어, 요런 게 지금 참이야. 참의 명제야. 그러면 R은 S이기 위한 필요조건. 어, R은 S이기 위한 필요조건 맞네. R이 에스와이 관계에서는 화살표를 받으니까 필요조건. 요것도 맞습니다. 자, 피에스는 필요충분조건. 피에스 찾아보자. 피에스 어딨지? 어, 여기 S랑 여기 P가 있네. 요 놈만 한번 떼보면 여기는 not S는 not S이면 not P네. 그러면 요 놈도 대우를 하면 P면 뭐가 됩니까? S가 되지. 근데 P는 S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 아니지. P는 S이기 위한 무슨 조건? P는 S이기 위한 화살표를 줬으니까 충분 조건. 맞죠? 필요 충분 조건이 아니야. 화살표를 받진 않아. 맞지? 그러니까 디귿은 틀렸어. P는 S이기 위한 무슨 조건이라야지 맞아? 충분 조건이라고 해야지만 요 놈은 맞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필요 충분 조건. 결론은 무엇입니까? 참거짓을 판단할 수 있어야 돼. 참거짓을 판단하는 능력은 여러분들이 생각을 많이 하고 수학적인 기본 내공과 실력이 있어야지만 우리가 필요 충분 조건을 할 수 있습니다. 교재, 갖고 있는 교재들, 뭐 교과서든 뭐 기타 등등 기본서 문제집, 필요 충분 조건 판단하는 문제가 너무 많으니까 그놈들 하나하나씩 참거짓 판단하는 그런 훈련을 우리가 합시다. 자, 강의를 마치겠습니다.